역류가 있어서 수술하셔야 합니다. 이 말 듣고 집에 와서 계속 불안하셨던 분 계시죠? 이 영상은 수술을 권하는 영상도 아니고 수술을 반대하는 영상도 아닙니다. 다만 반드시 확인해야 할 기준을 말씀드리는 영상입니다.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원장님, 다른 병원에서는 초음파 보자마자 수술해야 한다고 했어요. 이 말씀을 하실 때 대부분 표정이 비슷합니다. 이미 마음이 굉장히 불안해져 계십니다. 하지만 역류가 있다는 말 자체가 곧바로 수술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꼭 나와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역류가 어디에서 시작됐는지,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 지금 증상과 실제로 연결되는 역류인지입니다. 이 세 가지 설명 없이 역류가 있으니 수술이 필요하다는 결론이라면 저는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정맥 초음파에서 말하는 역류 소견은 생각보다 흔하게 발견됩니다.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 출산 경험이 있는 분, 하루 종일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에서는 경미한 역류 소견이 자주 보입니다. 하지만 기준 시간 이상 지속되는 역류인지, 주요 정맥의 문제인지, 실제로 증상을 만들고 있는 역류인지에 따라 치료 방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 진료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양쪽 다 수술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신 분이었습니다. 초음파를 다시 확인해보니 치료가 필요 없는 역류 소견이었고 결국 이분은 수술 없이 관리만으로 충분히 좋아지셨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역류가 있다고 해서 모두 수술 대상은 아닙니다. 설명 없이 진행되는 수술 권유라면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초음파에서 중요한 것은 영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영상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입니다. 의사의 역할은 수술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수술이 정말 필요한 상태인지 환자에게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지금 내 다리 상태가 치료가 필요한 단계인지 아니면 관리로 충분한 단계인지 이 영상이 그 판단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